가슴 떨리는 결승전의 무대, 울려 퍼지는 환호성과 함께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미스터 트롯 삼가 마침내 대장정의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최종진 자리에 이름을 올린 이는 바로 김용빈. 무려 백육십사만 천삼백칠십팔 표, 득표율 이십칠 점 영일 퍼센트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압도적 일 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이 성적만 들어도 입이 떡 벌어지지만 사실 그의 우승 스토리는 단순한 실력 과시나 운에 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칠 년간 무대를 떠나야 했던 공백기, 트로트 신동으로 시작했으나 변성기의 벽에 부딪혀 힘들었던 시간, 그리고 할머니에게 바친 진심 어린 무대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김용빈이라는 이름에 감동의 서사를 덧씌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쩌다 그가 이토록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되었을까요? 오늘은 결승전 무대 뒤편의 눈물과 환희, 그리고 대중이 직접 만들어낸 기적 같은 순간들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결승전이 생방송으로 펼쳐진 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무대 위에는 각자의 개성과 실력을 뽐내온 강자들이 총출동했죠. 하지만 이 치열한 레이스에서 최종 일 위로 호명된 이는 김용빈이었습니다. 호명되는 순간 그의 손은 미친 듯이 떨렸고 얼굴에는 놀람과 기쁨, 그리고 안도감이 한꺼번에 스쳤습니다. 열렬한 환호 속에서 마이크를 넘겨받은 김용빈은 눈물부터 쏟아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십 년 넘게 노래했지만 일 위를 차지하는 건 정말 처음입니다. 울먹이는 그의 목소리는 그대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파고들었고 객석 곳곳에서도 훌쩍이는 소리가 들려왔죠. 이렇게 눈물바다가 된 그 찰나에 김용빈이 꺼낸 한마디는 할머니가 이 모습을 보셨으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였습니다. 그는 생전에 자신을 키워준 할머니를 향해 끝없는 감사를 전하며 스스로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그 말에 많은 이들이 함께 울었는데 실제로 카메라에 비친 관객석에서는 눈물을 훔치는 팬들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단순히 노래 좀 잘하는 참가자가 아니라 그의 지난 서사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번 미스터 트롯 삼의 결승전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는 최후의 두 명이었던 손빈과 김용빈이 끝까지 숨막히는 접전을 펼쳤다는 사실에서 드러납니다. 마스터 심사위원들의 점수에서는 손빈이 근소하게 앞서는 듯 보였습니다. 그래서 방송 중반까지는 손빈이 우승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한껏 부풀어 있었죠. 그런데 국민 문자 투표 결과가 공개되는 순간 모든 예측이 뒤집혔습니다. 김용빈이 온라인 사전 투표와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기록적인 득표를 쌓아 올리며 단숨에 일 위로 치고 올라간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는 대중이 직접 선택한 결과라는 말로 의미를 부연했습니다. 말하자면 김용빈은 단순한 무대 구성의 승리가 아닌 진정성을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얻었다는 얘기죠. 물론 이런 기적 같은 결과 뒤에는 그의 오랜 노력과 고통, 그리고 가족의 지원이 있었습니다. 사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각종 무대에 섰습니다. 일본에서 일정 기간 활동하며 해외 무대에서 가능성을 인정받기도 했는데 문제는 변성기였습니다. 성장기에 접어들면서 목소리가 급변해 노래를 이어 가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후 무대에서 사라진 칠 년 이 시간 동안 그는 가만히 숨어 지낸 것이 아니라 난 정말 노래를 포기할 수 없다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자신을 다듬었다고 합니다. 물 한 모금을 마셔도 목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 전전긍긍했던 시간, 목 상태가 조금만 나아져도 다시 노래 연습에 몰두하는 시간. 이 모든 자기와의 싸움이 지금의 김용빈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결승전 무대에서 부른 곡 생유는 더더욱 의미가 컸습니다. 방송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이 곡은 제 인생의 이야기이자 저를 키워주신 할머니 그리고 힘든 시절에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보내는 헌사 같은 노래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무대 위에서 곡을 부를 때 그의 표정은 마냥 화려함을 자랑하는 트로트 무대와는 달랐습니다. 고개를 살짝 떨군 채 시작된 그 목소리는 점차 폭발력을 끌어올렸고 절정 부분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정은 그야말로 보는 이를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어디선가 할머니가 보고 계실 거야 라는 마음이 전해지는 듯 객석뿐 아니라 티비 앞에 시청자들까지 저마다 가슴이 뻐근해졌다니 이보다 더 진정성 있는 무대를 찾기 힘들 정도였죠. 그가 우승이 확정된 뒤 무대에서 내려와 진행된 비하인드 인터뷰에서는 아직도 꿈속을 걷는 기분이라며 담담히 소감을 밝혔습니다. 슬럼프도 정말 많았고 컨디션 문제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다. 그런데 이 무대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 팬 여러분이 계셔서 꾸역꾸역 버틸 수 있었다라는 말에는 울먹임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제작진이 공개한 비공식 뒤풀이 현장에선 또 한 번 눈물이 터져 나왔는데 거기서 김용빈은 할머니 이야기를 다시 꺼내며 이번 무대가 할머니와 함께하는 마지막 선물이 될 줄 알았다. 그분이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를 듣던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 역시 괜히 괜히 눈시울을 붉혔다고 하네요. 함께 결승 무대에 섰던 다른 참가자들 역시 뜨거운 감동을 전했습니다. 준우승을 차지한 손빈은 살면서 이렇게 큰 관심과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다. 가족과 팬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라며 눈물을 글썽였고 방송을 통해 할머니에게 손자가 이렇게 큰 상을 받았어 라고 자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 위를 기록한 철록 또한 이십사 년간 노래했지만 이렇게 뜨거운 무대는 처음이라며 감사함을 표했습니다. 모두가 수상소감에서 할머니, 가족, 팬들을 언급했다는 점이 재미있으면서도 인상적이죠. 분명 실력은 개인의 몫이지만 감동을 극대화하는 건 늘 가족과 주변인들의 응원이라는 사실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승자 김용빈에게는 삼억 원이라는 거액의 상금과 함께 여러 특전이 주어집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건 트로트 스타 영탁이 직접 작곡한 신곡을 받게 된다는 사실이죠. 덕분에 앞으로 또 어떤 매력적인 곡이 탄생할지 기대된다라는 의견이 곳곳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전국 투어 콘서트 기회까지 그야말로 트로트계 차세대 주자로서의 길이 활짝 열리는 셈입니다. 더욱이 본인도 이제 시작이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를 꿈꾼다라고 포부를 밝혔으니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준 감동은 그냥 피날레가 아니라 새로운 대서사의 시작점인 셈입니다. 김용빈의 우승은 여러모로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대중투표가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한 결과였던 만큼 이는 시청자들이 직접 만든 우승이라는 점이 크죠. 실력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은 결국 진정성에 끌리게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한 사례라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평소 김용빈이 무대 뒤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준 겸손함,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던 꾸준함, 무엇보다 할머니를 비롯한 가족과 팬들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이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이죠. 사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아무리 우승을 해도 그 이후 행보가 이어지지 않아 빛을 잃는 경우를 종종 봐왔습니다. 그러나 김용빈은 일찌감치 자기만의 색깔을 확고히 정립해 놓았고 오랜 공백기를 경험하며 인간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단단해졌습니다. 이런 배경이 있으니 프로그램이 끝났다고 해서 시들시들해질 사람은 아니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말처럼 그는 앞으로 더 다양한 도전을 할 가능성이 크죠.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 편곡을 넘나들며 때론 국악적인 요소나 발라드의 감성을 살려낼 수도 있고 또 해외 무대에 자신 있게 나서서 K-트로트의 매력을 알릴 수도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K-팝이 큰 사랑을 받고 있듯이 트로트 역시 그 독특한 정서와 감동을 해외 팬들에게 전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힘든 시대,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트로트만 한 치유 음악이 어디 있느냐라고 주장하는 팬들도 많은데 그런 점에서 김용빈처럼 구도자 같은 서사를 지닌 아티스트는 해외에서도 통할 자질이 충분하다는 평이죠. 제작진 측에서도 김용빈만의 스토리텔링과 마음을 울리는 목소리는 국경을 넘어 호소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물론 그에게 남은 과제도 있습니다.
너무 빠른 성공이 가져다줄 부담감, 더 큰 무대에서의 긴장감, 그리고 사람들의 높은 기대치 등은 어쩌면 또 다른 심리적 장벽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할머니와의 추억을 품고 절박한 시간을 견뎌온 그라면 오히려 이 모든 걸 발판 삼아 더 멀리 도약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십 년 넘게 노래했지만 일 위를 차지한 건 처음이라며 울먹이던 김용빈의 모습은 사실 그가 앞으로 얼마나 큰 역량을 쏟아낼 수 있는 사람인지를 제대로 보여준 장면이기도 하니까요. 이처럼 미스터트롯 삼 결승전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 대회의 종결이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전 국민을 열광시킨 문화적 이벤트였습니다. 그 한가운데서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눈부시게 부상했고 대중은 그의 노래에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감동은 대중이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경연 프로그램의 본질이 또 한 번 빛을 발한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우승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던 시절부터 변성기로 인한 시련, 긴 공백기, 그리고 이번 프로그램을 통한 재도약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고난과 인내, 그리고 해냈다는 벅찬 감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그는 이 우승이 끝이 아니라 더 큰 도전의 시작이라며 눈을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이 예고되어 있고 신곡을 통해 또 다른 음악적 변신을 시도할 것으로 보이니 앞으로 펼쳐질 김용빈의 행보가 얼마나 드라마틱할지 기대가 클 수밖에 없죠. 그의 할머니가 하늘에서 지켜보고 있다면 아마 지금쯤 무척 뿌듯해하고 있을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던 노래에 대한 꿈, 그 꿈을 대중과 나누며 이번에 화려하게 만개시킨 손자가 얼마나 대견스러울까요? 김용빈은 이미 할머니께 우승을 바치겠다는 진심을 무대에서 그리고 뒤풀이 현장에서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전국의 시청자들을 동시에 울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우승은 단순한 일 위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만들어낼 수 없는 진솔함이 곧 김용빈의 최대 무기이자 가장 강력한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김용빈이 전해줄 무대의 열기와 감동, 그리고 그의 진솔한 이야기를 계속 지켜보며 뜨겁게 응원해봅시다. 분명 그가 걸어갈 길에는 그를 사랑하는 수많은 팬들의 함성과 박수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질 테니까요.